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챌린지에 대해서 떠들어 볼까 합니다. 저번 라이브 방송 때도 시청자분이 어떻게 챌린지를 이렇게 빨리 깨요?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도 챌린지를 올릴 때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쉽게 깨시는지 능지가 개쩌는 듯 느낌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이렇게 챌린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비하인드 스토리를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 우선 챌린지 같은 경우는 저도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 그러니까 단순 깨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오래 안 걸리는데, 근데 내 캐릭터가 막 죽고 뭐 이런 식으로 깨면은 영상용으로 좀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때는 최대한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안 죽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변수가 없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이 대표적으로 챌린지 원 같은 경우는 얘가 첫 번째 혼돈의 강림을 쓸 때도 있고 카오스, 아니, 암흑천지를 쓸 때도 있어요. 이거에 따라서 변수가 생기는 것도 여러 번 반복 입장을 통해서 고려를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턴에도 카오스의 힘을 쓸 때도 있고 혼돈의 강림을 쓸 때도 있잖아요. 이거를 무조건 혼돈의 강림을 쓰게끔, 카오스의 힘 안 쓰게끔 그 배치를 신경을 쓴다. 뭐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번 재입장을 많이 합니다. 그 과정에서 빵 손실이 일어나는 거는 사실 중요하지가 않아요. 저는 뭐 빵이 그렇게까지 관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빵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계속해서 손실이 나긴 하지만 뭐 크게 개의치 않고 여러 번 재입장을 진짜 많이 합니다. 진짜 많이 해요. 그냥 여러분들은 그 만약 이 빛과 어둠의 연대기 이십 분짜리 딱 한 번 본 거잖아요. 만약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이십 분짜리 영상 하나를 이걸 도전을 하는데 도전 재입장, 도전 재입장, 도전 재입장, 도전 재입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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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입장 거의 무한 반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과정에서 아, 이게 그래도 그나마 좋겠다 라고 하는 게 딱 찍히면은 그걸로 올-, 그 클리어를 해가지고 올려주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 챌린지 보면은 구조체의 야망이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뺑뺑이 돌리면서 찍은 영상을 하나, 하나 올렸잖아요.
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ぎり を果たす。
그런데 그게 처음부터 그런 방법으로 했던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한번, 한번 로젠실 같은 거 끼고 한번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했죠. 근데 그 과정에서 변수가 너무 많이 생기는 거야. 이게 텔레포트도 생기고 그 다음에 뭐도 생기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댓글로 아, 똑같이가 안 되는데요. 아, 난 못 깨겠는데요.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릴 것 같아서 그러면 한번 오딘을 이용해 가지고 한 대도 안 맞고 한번 깨보자 라는 느낌으로 여러 번 제 입장을 또 반복을 합니다.
無限の神と 英知をつ な
이렇게도 한번 해봐가지고 이렇게 빼보고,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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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그 다음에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도 이 시계 열다섯 개 다시 다 쓰고, 아, 다시 또 제 입장에서 처음부터 다시 하면서 여기서는 배치를 이렇게 하면은 이 녀석이 좋을까?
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 ぎり を果たす。
그리고 최종 완성을 짓고 나서도 이 기자로프가 혹시나 이 뭐지? 마도번개인가요? 뭐, 뭐였더라? 아, 아니다. 에너지의 과부하. 이 에너지의 과부하를 똑같이 안 하지 않을까? 왜냐면 영상대로 하면 여기서 쓰고 여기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썼었는데 이게 여러 번 반복을 하다 보면은 여기에 안 쓰고 여기에다가 쓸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쓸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진행을 하지 않을까?
どうも、よろずやで す。
뭐 그런 생각 때문에 그것도 한두 번, 아니 그 또 여러 번 반복해서 한번 클리어를 해봅니다. 그렇게 확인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은 그때 영상이 올라가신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결코 빨리 깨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올라가는 데 있어서 검수를 많이 합니다. 검수를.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검수를 많이 하거든요. 사실 그냥 깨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뭐 내 캐릭터 몇 개 죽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딜증도로 그냥 확 깨버리면 그만인데, 영상용이다 보니까 좀 검수가 많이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챌린지 제작하는데 소요, 소요되는 시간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챌린지 영상에 사용되는 계정들 스펙에 대해서 떠들어볼까 합니다. 우선 사용되는 계정 같은 경우는 본계정인 각송자 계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계정인 창세기전 아시나요? 계정이 사용이 되는데, 우선 본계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 송기사 존나쌤 개트럭 케이크트럭이어서 따라하기 힘듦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야, 너 왜 이렇게 약하냐, 네가 너무 약해가지고 오히려 따라하는데 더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차이점이 뭐 발생한 이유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뭐, 뭐 고인물 분들 기준으로는 최소 이런 문양 스킬, 규율의 길, 규율의 길 같은 게 일 차 정도는 다 찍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일 차 정도는 다 찍혀 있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안 찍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피브이이에서만 사용되는 캐릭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그 생각보다 고인물 기준으로는 어, 송기사 좀 약한데 라는 느낌을 좀 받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챌린지를 하면서 바람 뜨는 게 너무나 거슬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인챈트를 통일을 안 시킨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그로 인해서 뭐 데미지가 지금 뭐 피해랑 플러스 십 퍼센트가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뭐 쉘이라는 캐릭터도 저는 이게 다 안 찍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송기사 쉘이 더럽게도 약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뭐 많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라나 같은 경우도 이거 찍혀있나? 안 찍혀있네. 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스펙이 조금 육성이 끝나신 분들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송기사 또 좀 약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직 성장 단계이신 분들은 야, 너 왜 이렇게 강하냐 라는 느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좀 바꿔, 바꿔놔야겠네요. 바람 인챈트 피브이에서만 쓰는 캐릭터들은 바람 안 터뜨리게끔, 그리고 스펙도 뭐 낮출 겸 해서 이런 식으로 인챈트 효과를 좀 없애버릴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뭐 피브이에서만 쓰이는 캐릭 같은 경우는 따로 문양 스킬을 찍어줄 마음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만약 탄생의 빛을 사용을 하는데 문양 스킬만 어느 정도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저의 탄생의 빛보다 더 성능이 좋은 캐릭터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대표적으로 일단 부계정 같은 경우도 부계정이 아마 스펙 더 좋을걸요? 지금 지로 오백팔십육이잖아요. 근데 오백십이잖아. 제 본계정보다 더 좋습니다. 이 문양 스킬을 얘는 부계정 같은 경우는 그래도 뉴비용 계정이다, 아니 그 뭐냐, 그 좀 스펙이 좀 딸리다 보니까 문양 스킬, 아니 왜 이렇게 문양 스킬이라고 할까요? 문양 스킬이 이건데 규레기를 일 차는 다 찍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계정보다 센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아, 정보로 봐야 되구나. 쉐리도 다 찍혀있는데 육백이. 과연 마이 본계정보다 높을지. 인챈트 때문에 살짝 마이, 마이 본계정 제리의 인챈트가 사기였나 봅니다. 이거 어우, 내가 이겼어. 좋습니다. 아, 이거 이거 얘 같은 경우는 그 오딘, 오딘을 지금 안 들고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토르를 들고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뭐 이거 샐러드? 샐러드로 능력치 플러스 오 퍼센트 이걸 증가시켜 줄 수 있거든요. 이거를 먹고 도전을 하시던지, 아니면 챌린지 중에서 일부 챌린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프를 살 수가 있거든요. 이 버프를 사가지고 도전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제 스펙을 쫓아오는 데는 뭐 어려움이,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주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왜냐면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오 퍼센트 샐러드짜리를 먹어도 용병 스펙이 같이 오르거든요.
混沌よ、私の歩 みを止められると思うな。
지금 구백, 지금 한번 라디우스를 해볼까요?
戦いはま だ終わっていない。油断するな。
육백칠십구잖아요. 육백칠십구인데 지금 용병 스펙이 육백칠십구인데 잠깐만, 샐러드를 먹게 되면은 용병들도 아마 능력치가 오 퍼센트씩 증가를 시켜줄 거기 때문에 용병 훈련장이 좀 부족하신 분들 봐봐요, 올라가잖아요.
みんなもっと頑張れ。
용병 훈련장이 지금 저랑 좀 차이가 나가지고 힘드신 분들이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만약에 이 버프까지 구매를 하시면 사실상 그 저는 부패 저거를 다 먹지 않았기 때문에 스펙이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가 까여요. 까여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에서 다 찍혀 있으니까 이거 팔십 퍼센트죠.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깎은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만 돼도 나랑 거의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근데 물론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 뭐냐 그 극성의 나라? 그 신 때문에, 아, 이게 극성의 나라 어디 있니? 여기 있다. 극성의 나라 그 신 능력이 조금 그 이게 부정을 못 하거든요. 이게 좀 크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오딘 만렙만 찍어주시면은 어차피 저랑 차이가 나는 거는 이 정도인데, 이 정도 같은 경우는 뭐 챌린지 버프나 아니면은 그 뭐 챌린지 버프나 아니면 샐러드 같은 거를 먹으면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한 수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차피 본 계정은 고인물용 스펙이기 때문에 뭐 근데 내가, 내가 느끼기에는 그냥 내 스펙이 조금 약하다라고 아니면 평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적어도 오딘이 만렙이신 분들은 그렇게 느끼실 것 같고, 오딘이 만렙이신 분들은 그렇게 느끼실 것 같고, 오딘이 만렙이 아니신 분들은 야, 송기사 왜 이렇게 트럭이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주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부계정 같은 경우는 스펙이 그 멈췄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스펙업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계정이 지금 현재 곧 있으면 거의 이 년 차를 바라보고 있는 캐릭터거든요. 계정이거든요. 지금 육백구십삼 일이죠. 육백구십삼 일인데 조금 있으면은 이 년차 계정이거든요. 이 년차 계정인데도 훈련장이 뭐 사십팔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거의 금책 졸업 수준으로 놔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열심히 하신, 그러니까 진짜 모든 랑그릿사 콘텐츠를 진짜, 어, 진심으로 하신 분들은 일 년차 되기도 전에 이 훈련장보다 스펙이 더 좋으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 용병 훈련을 찍을 마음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이 재료들이 쌓이면은 그냥 이런 거나 아무거나 찍고 있습니다. 뭐 그냥 이런 거. 이런 거나 찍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스펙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토르용 계정. 그리고 문양 스킬 같은 경우도 이 차는 찍어줄 마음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계정 같은 경우는 일 차에서 끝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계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잘 안 쓰이는 비인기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비인기 캐릭터들을 좀 조각작을 해주면서 그냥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영웅풀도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 계정 자체가 그렇게 뽑기를 진행을 하는 계정이 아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영웅풀이 많이 비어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계정은 어, 더 이상 스펙업을 진행을 하지는 않는 계정이고, 여기서 그냥 그 토르를 이용해서 깰 수 있는 방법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뉴비용 계정으로 성장을 멈춘 캐릭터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근데 이번 챌린지 오 같은 경우는 토르로 깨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토르로 깨려면 자신이 지금 스펙이 엄청나게 좋아야 됩니다. 왜냐면 몬스터들이 받는 피해량 감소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아, 구십 퍼센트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조건을 까면서까지 하려면 스펙이 상당히 높아야 된다라는 <laughs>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토르용 혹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토르밖에 없다라고 하면 포기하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오딘 같은 경우는 그 소환신 효과 때문에 피해량 증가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딜이 잘 들어가는 거지, 토르는 그게 없기 때문에 딜이 진짜 우리가 웃음배를 쌓아가지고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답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비들은. 좋습니다. 뭐 대충 뭐 궁금한 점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아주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렇게 쉽게 만들지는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쉽게 만드는 영상은 이렇게 제가 그냥 떠드는 영상이에요. 떠드는 영상은 그냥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를, 떠올리는 거를 그냥 떠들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쉽게 만들어진다. 그렇지만은 저도 챌린지에서 이렇게 변수가 있는 챌린지 나올 때 진짜 짜증나거든요. 아, 이거 왜 변수를 만들어가지고 날 이렇게 여러 번 재입장을 하게 할까? 정말 피곤하다. 왕이야 이게 맞냐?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뭐 능지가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여러 번 재입장을 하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을, 그러니까 한 번으로 안 되면 백 번을 도전을 해가지고 그 하기 때문에 뭐 그렇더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